왼쪽 위에 있는 거 두 번째 거.
리본을 그리고 귀를 그렸습니다.
잘 그린다잉.
귀를 그려주고 뒷머리를 그려주세요.
와, 진짜 잘 그린다. 응.
그리고 여기 말풍선을 만들어서.
야, 이거 위치 선정 잘해야 되잖아. 왼쪽 오른쪽 사람이랑 같이 하는 거지.
응, 맞아. 맞아.
꽃핀 삐부 마마 야 어딜 가도 지옥인데?
그렇게 되려나?
아니야, 그래도 죄송하지만 이거 그림 하나는 잘 그리거든요. 기가 막히게.
그러면은 일단 본 게임에 슬슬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에 스케치북을 제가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연습 게임이니까 앞에 내놓고 시작할게요.
응.
네.
보이게.
네, 선생님.
음.
네.
아니, 조디악이 내 거 가져갔어.
아무거나 제시어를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첫 장에는 이제 그 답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아, 직접 그려야 돼?
넘기는 건가요?
다시 또 넘겨. 그리고 이걸 보고 또 그림을 또 그리는 거야.
다시?
아하. 좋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삐부야, 너 닉네임 잘못 쳤어.
잘못 썼다고?
너 이거 B B 이거 두 개 텅텅으로 바꿔야 돼.
뭔 소리야! 소리야. 너나 잘해! 조둥아리, 또.
내 옆에 누구지?
나 진짜 미쳤는데?
야, 어느 방향으로 돌까요?
잠깐만, 나 이거 왜 노란색 안 누르 됐다 됐다.
이렇게 했나? 이거 맞지?
포인트 제대로인데, 나는?
있잖아, 표정 바꾸자.
아, 그러네.
우릴 수가 없다.
맞잖아.
됐어.
다른 사람은 자기 앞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느 방향으로 돌까요?
본인 왼쪽 방향 가져올까? 왼쪽 걸 갖고 오자.
이렇게.
아, 오케이.
그 조디악
잠깐만.
됐다 됐다. 오케이, 알겠다.
오, 아, 이건 딱 봐도 이거지.
다 쓰고 넘기는 거예요?
아야. 안돼, 누가 내 사진.
아, 이거 떨어질 뻔했다 이거.
오, 가져간다.
다 쓰고 넘.
가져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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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어? 어, 오케이.
과연.
과연 개봉박두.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하나로 표현이 끝났다.
이건가? 뭐지?
야, 근데 빨리 빨리 다음 친구 거 궁금해.
잠깐만 기다려줘. 좀만. 나 완벽한 작품 만들고 싶어. 좀만 기다려줘. 그래서 대충 그렸어.
자,
좋아. 뭔데?
아니,
아, 우와. 아, 이거 바로 알겠다.
어? 이게 그거라고?
이게 게임인가?
이건가 진짜? 에반데?
너무 쉬워서 벌써.
과연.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삐부 아니 텅텅.
춘향아, 내 그림.
아니, 내가 완전 쉽게 그렸어. 포인트까지 있어.
딱 보니까 마귀랑 나랑 양아지 라인이 좀 쉽게 냈어. 근데 조디랑 라인이 지옥이야 저기가.
아니 이거 아니야 솔직히 꽃핀 나 제대로 그려주고 아니 삐부가 개망치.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막상 보면은 아, 뭔지 알겠다 할 거야. 조디악 너무 화가 많아. 아.
내가 보기엔 얘 모른다.
꽤 재밌다.
얘 모르네 그냥.
아, 벌써 웃겨. 어떡해. 나 이 글씨만 봤는데도 웃겨. 좀 사람을 디테일하게 그릴까?
와, 나 진짜 잘.
나 개 잘했다 이건 진짜.
진짜 못 맞추면 안 된다.
야 통통보다 이거 야 통통보래 야 꽃대가리야 이거 걸작이다.
그럼.
아, 이거 더 쉽게 그려줄 수 있지.
아, 이건 진짜 못 맞추면.
원래 여기 빨리빨리 이거 포인트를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진짜 나 진짜 잘하고 싶. 야 통통.
어?
재밌다.
이번 건 인정할게.
나쁘지 않았지? 어. <laughs> 내가 혼신의 힘을 다했어.
야 너 처음으로 사람이었어?
뭔 소리야? 아, 나만 믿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다시 그려야겠어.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맞나? <laughs> 이거 잠깐, 이게 맞나? <laughs> 다 그렸다. 에이, 이거 이게 너무 어렵다 게임이.
마귀야!
완전 쉽다.
어? 이거
진짜
뭐야? 아니 통통부 이거 나 진짜 모르겠어. 미안해.
어?
나 진짜 이거 1도 모르겠어. 이거 뭐야?
아니 아니 그냥
이건가?
설마.
이름. 뭔지 모르겠네.
아, 그러네. 아, 이거
이름.
깨달았다.
이거 맞나? 잠깐만. 아, 이걸로 하자.
이거다 이거다.
아니
맞나?
이게 제 거라고요?
근데 내 예술 작품 어떻게 생각해?
너 진짜 죽여버.
누구 거부터 볼래? 누구 거부터?
나 어떻게 가지?
꽃핀부터 꽃핀.
맞아, 그래?
네, 좋아요. 깜찍이 꽃핀장님.
아. 어, 뭐야, 걔네 있었다고? 잠깐만. 뭐야?
이게
아, 이게 그거야. 뭐야? 여기서. 오, 잘 그렸어.
아니, 그랬다.
어, 잘 그렸는데. 그리냐고. 여기까진 맞았거든?
야구긴 하네.
마구마구.
이건 인정. 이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야 진짜 이거 개 레전드 아니냐?
왜? 맞잖아. 마구마구 야구. 아, 뭔 소리야. 아니, 이게 왜 이게 되는 건데.
넘길게요.
네.
자 갑니다.
아, 이건 알았어. 맞아.
오.
나 근데 알까기 받은 기억이 없는데. <laughs>
뭐야.
한 바퀴 도는 동안 무슨 일이야?
알까기.
순탄해 순탄해 순탄해.
아.
맞췄는데?
잘 갔는데? 어.
잘 가는데? 잘 가는데?
잘했다.
잘 가는데?
어.
어디서 나간 거야?
어.
어.
맞잖아.
조디악에서 끝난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조디악이 낱말할 처지가 아니었잖아.
내 거 다 먹던데?
포탈.
아, 어? 잠깐. 에?
난 이거 본 적 없다.
나도 어 뭐지?
오, 봐달라고!
어.
시작은 좋았는데 분명.
잘했는데?
근데 아, 포트나이트.
아니 포트나이트는 뭐야?
아니 여기서 설마 로스
그럴 수 있지.
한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그린 거지.
어. 누가 나는 거 그렸지. 아니 이거 개그 욕심 뭔데 자꾸.
아 왜? 이거 맞잖아.
게임.
뭐야 이거?
어 맞긴 하다. 어 맞아. 포탈이 러스트가 되는 거야.
이거 그거네, 할 때.
어. 중립구역 생각난다.
잘 맞췄네. 양아지 거 이렇게 조졌네. 오케이.
조지고 시작하네 이거.
슬프다.
응. 다음 거.
옆자리가 제일 위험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건 알았어. 응.
어, 나
어 좀 무서운데 근데? 좀 무서워. 너무 눈이 많은 거 아니야?
딱 봐도 뿌요뿌요인데?
어.
오, 이러면.
맞아.
그럼 알지 알지.
몰랐을 것 같은데.
고기만두야 뭐야?
맞아.
오.
뿌요뿌요
아 이 새끼가 조졌네. 딱 보니까.
뭐가? 뿌요뿌요 테트리스 맞잖아.
네가 여기서 테트리스 적어서 내가 티스핀을
아니 full naming이 뿌요뿌요 테트리스잖아. 아니 이게. 아 그래서 테트리스.
아 이랬잖아 이것 때문에.
테트리스 엔딩. 아 역시.
가긴 했네.
테트리스로 변질됐어.
이제 다음 빅헤드.
이거 진짜 심각해. 님들 보면 깜짝 놀랄 거야.
너무 궁금하다. 아! 나 이거 알았어.
지금 기억이 없는데? 한 번도 못 봤는데.
잠깐 그러면 누가?
잘 봐.
오, 잘, 와 이거.
진짜 완벽하게.
잘 그렸어.
미쳤나?
왜? 뭐야? 어?
이렇게 노잼으로 그리길래 난 그냥 저기 해주려고 했지.
정말 오버워치 좋아하는 거 아니었네.
잠깐만 확대
마마 윈도우였어. 보여주기 싫.
자, 다음으로 넘길게요.
네.
네.
이건 뭐야?
아니 탈 것을 히오스에서 탈 그린 거지.
근데 이거 맞춘 게 더 신기함.
맞췄는데. 맞췄는데.
저거 보고 맞춤.
아.
대박.
시공이다.
이걸 맞춘다고 히오스?
어, 히오스.
어떻게 맞췄어?
어.
오, 맞췄네.
히오스인 줄 알았어.
맞아.
오.
아.
그래도 정답은 맞췄어.
오케이, 정답 히오스.
아니, 보라고.
마망스.
마망수.
넘겨주세요.
오?
뭐야, 그러면서 본인이 오버워치.
겹쳐서 일부러 히오스로 바꿔.
아, 그런 큰 그림을.
본 적이 없어.
근데 나는 오버워치 본 적이 없는데? 나는?
진짜 나도 못 봤는데?
여기까지 맞았어.
누구야 범인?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야! 조디악 죽여! 죽어. 뭐야 이게? 똥 피하기? 어.
리얼로.
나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잘 그렸네.
무섭다.
조디악이 쏘아올린 똥덩어리가 뭐냐?
잠깐. 맞아.
네.
아니 오버워치 좋아하는데.
다음. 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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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
삐부.
볼게요.
네.
링피트.
링피트. 그치? 이거는 다 맞췄지.
잘
어, 그치 그치. 나쁘지 않지.
링피트.
아.
맞췄네.
이거 드래곤 아니야? 보스? 다음.
링피트.
아, 맞췄네 다.
맞네.
링피트.
괜찮네.
아.
오.
링피트. 아, 이거 제대로 됐는데?
잘 가는데?
여기에서 약간
아, 바람으로 죽이는 거.
믿고 있었다고 진짜.
다음 조디야. 아. 아.
자, 보이세요? 정확히 보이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진짜 뭐야?
아, 미니탑 정글.
협곡 미니맵 그려.
제가 이거 펜싱까지 정확히 이렇게 해드렸는데.
너 정신감정 받아봐. 너 이상해.
그래 맞아. 약간 좀.
뭐야?
아니, 나 눈 던지는 거래서 저는 칼바람을 그렸어요.
아.
맞지 맞지 이게 맞지.
아, 칼바람. 아,
뭐야,
이거 개다. 포로.
이렇게 돼서 칼바람 나락이 이렇게 해가지고 눈싸움.
아니, 룰을 몰랐어요. 죄송해요.
낫지 이거 뭐야?
솔직히 봐봐. 야, 이거 솔직히 투표해봐. 야, 너네 이거 받으면 어떤 느낌일 것 같아?
야구 막 이거 마구마구 야구 게임이니까 야구를 포인트를 그렸지.